가을 캠프 구호요?
구워? 동호회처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가을 캠핑 화이팅!
뉴진스 영원하자.
뉴진스 다치지 말고 화이팅!
뉴진스 캠핑핑.
웃으면 복이 와요.
봐봐, 봐봐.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와요! 이렇게 알겠지? 무너지지 마! Come on! 버텨! 버텨! 간다.
어, 뭐라고 외치는 거였죠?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어, 이렇게.
그런 애기 톤으로 하면 안 됨.
복이 와요. 이렇게.
복이 와요! 이렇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요! 이렇게. 어, 정신 차려. 진짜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해요, 여러분.
진짜 한 번만 하자, 얘들아.
뭐야?
아, 됐어. 나 준비됐어.
야, 니가 이 차세!
간다!
이 차세!
간다! 간다!
오케이.
웃으면!
우리 좀, 좀 놀자!
그래.
가보자!
봄이 왔다!
아! 아, 봄이 왔다.
봄이 온다! 봄이 왔다!
아!
빨리!
뭐야! 뭐야! 뭐야!